안녕하세요, 전율입니다. 본론으로 들어가서 4월 16일 유튜브 댓글로 박제 소식을 알게 되었습니다. 박제를 한 해당 유튜브 long-form에는 영상 하나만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 먼저 tracker를 보면 네온만 찍히다가 킬조이, KAY/O, 브리치가 찍혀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저는 이때 당시 해킹을 당한 상태였습니다. 아래 사진이 해킹을 당하고 난 후 해킹범이 플레이한 전적입니다. 이때 지인이 저인 줄 알고 인기 긴말로 연락이 왔습니다. 위 사진은 지인과 해킹범이 대화한 내역입니다. 이후 지인이 저에게 연락하여 해킹을 당한 사실을 알려준 대화입니다. 해당 내용으로 지인과 디코 대화를 마쳤고 라이엇의 메일로 문의 접수를 하였습니다. 이제 위에 있는 지인한테 건의했다고 얘기했습니다. 해당 내용으로 메일이 왔고 필요한 파일 첨부 후 메일을 전송하였습니다. 그리고 4월 14일 답변으로 온 메일입니다. 스팸 메일함에 있어 늦게 확인하였습니다. 접수 당시 주민등록번호 뒷자리 성별 부분을 가리지 않아 현재는 메일을 다시 재발송한 상태입니다. 저는 사이퍼 네온을 메인으로 플레이하다 유튜브를 시작하면서 네온만 하게 되었습니다. 해킹된 계정의 전적을 보면 네온 외에 다른 요원이 한 판씩 찍혀있는 사실을 볼 수 있는데, 지인과 대화 당시 지인 또한 네온만 모으스로 찍혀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어 속상함을 토로한 내용입니다. 이후 라이엇 메일 답변을 기다리고 있는 도중 박제 영상이 올라왔다는 것을 알게 된 상태입니다. 박제 내용과 전적만 봤을 땐 어뷰가 맞습니다. 플레이된 세 판 모두 영상의 팀 상대였던 소바가 같은 팀으로 잡힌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저는 당시 해킹으로 피해를 본 상황이었고 저를 박제하신 분과 같은 팀으로 잡히신 2차 피해자분들에게 안타까운 마음이 들 뿐입니다. 또한 저는 해킹을 당하기 전, 후로 어뷰를 절대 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해킹당한 내용을 공유해드리며 이 이유로 라이엇에게 답변이 온 후 추가 해명을 커뮤니티로 올리겠습니다. 정확한 경위를 파악하지 않고 섣부른 댓글은 삼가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